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이죠? 요즘 날씨가 추운데 여러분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? 밖에 나가지는 않지만 추워진 게 체감이 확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겨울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반무테 안경, 단발, 목도리, 정말 언젠가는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조합이었어요. 여러분은 겨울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사실 이번 그림은 되게 미완성 느낌이 나는데 이번에는 분위기에 한번 집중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도 열심히 하다 보면 점점 더 늘겠죠? 사실 별로 눈치를 못 채셨을 수도 있는데 이 캐릭터가 입고 있는 옷은 떡볶이 코트입니다. 그러고 보니 눈이 많이 왔다던데 어떤가요? 저는 밖에 잘 안 나가서 모르겠어요. 요즘은 강제 집순이로 지내고 있습니다. 원래 집을 좋아하긴 해요. 그래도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친구들이 너무 그립네요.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스스로 발음이 안 좋다고 그렇게 의식한 적은 없었는데 녹음해서 들어보니까 발음이 어떡해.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그 다음 날쯤에는 생방 하이라이트 편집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거 더빙만 마치면 다시 썸네일을 그리러 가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.